동화가 있는 아침. 안녕하세요. JBS 장지영입니다. 이번 학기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는 동화들을 한 편씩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필립 뒤마의 까마귀와 여우. 까마귀 한 마리가 커다란 고깃덩이를 입에 물고 나뭇가지 위에 앉아 있었어요. 나무 밑을 지나가던 여우가 맛있는 고기 냄새를 맡고서 까마귀에게 말을 걸었지요. 어머나, 까마귀님의 모습은 정말 우아하군요. 목소리도 그 우아한 깃털만큼이나 아름답겠죠? 까마귀님의 목소리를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여우의 말을 들은 까마귀는 그만 우쭐해져서 자기 목소리를 들려주려고 입을 벌렸답니다. 그러자 입에 물고 있던 고기가 땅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여우는 고기를 냉큼 집어먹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까마귀님, 아첨꾼의 말을 듣다간 지금처럼 가진 것을 잃게 된답니다. 이 교훈은 아마도 고기 한 조각 이상으로 가치가 있을 거예요. 까마귀는 여우를 큰 소리로 욕했지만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칭찬은 듣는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듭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듣기 좋은 말로 속여서 남의 것을 빼앗는 나쁜 사람들도 있죠. 다른 사람의 말에 의존해서 일희일비하는 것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가치관에 따라 일관성 있게 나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벌써 개강 둘째 주입니다. 하고 싶은 일들, 계획했던 일들 모두 흔들리지 말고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기술의 이경환, 진행의 장지영이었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동화가 있는 아침.
안녕하세요. JBS 아나운서 박용호입니다. 이번 학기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는 동화들을 한 편씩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로렌조 마토띠의 황소와 개구리. 개구리가 황소가 부러운 듯 쳐다보았어요. 와, 황소는 어쩜 저렇게 크고 멋질까? 개구리는 황소처럼 되고 싶어서 배를 한껏 부풀려 보았답니다. 그러고는 황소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날 좀 보세요. 이만하면 내 배가 당신 배만큼 큰가요? 황소가 답했습니다. 천만에. 개구리는 배를 더욱더 부풀렸지요. 이젠 정말 똑같죠? 글쎄, 아무리 그래봐야 소용없어. 넌 절대 나처럼 될 수 없으니까. 개구리는 배를 더욱더 부풀리다가 배가 터져 죽고 말았답니다. 살아가다 보면 가끔씩, 아니 자주 남의 것이 더 좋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분수에 맞게 욕심은 자제, 잊지 않는 시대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작 기술의 이상화, 진행의 박용호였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동화가 있는 아침. 안녕하세요. JBS 아나운서 한치연입니다. 이번 학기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는 동화들을 한 편씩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부와 물고기.
한 어부가 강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오늘은 이게 마지막이로군. 어부가 새끼 잉어 한 마리를 건져 올리며 말했어요. 오늘 잡은 물고기들은 시장에 내다 팔면 비싸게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러자 새끼 잉어가 어부에게 애원했어요. 나같이 작은 잉어를 잡아서 뭘 하시게요. 난 먹을 것도 별로 없어요. 지금 날 놓아주시면 이 다음에 커다란 잉어가 되어 다시 잡혀드릴게요. 그땐 비싼 값에 팔 수 있을 거예요. 그러자 어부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하하하, 커다란 잉어가 되어 다시 잡혀준다고? 흥, 어림없는 소리. 난 오늘 저녁에 널 맛있게 구워 먹는 게 더 좋은걸. 가끔씩 하고 싶은 일 혹은 갖고 싶은 것이 많아질 때 한 번에 전부 다 하고 싶거나 가지고 싶은 날이 있죠. 내가 저것들을 다 가지면 행복해질 텐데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갖고 싶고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다 보면 결국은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아리도 학점도 대외활동도 전부 다 하고 싶어서 했을 때 결국에는 하나도 제대로 된 것이 없을 때가 있죠. 마치 방학 계획처럼요. 또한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도 저 사람도 내 마음에 들어서 마음 한켠에 어장을 만들 때가 있죠. 하지만 나중에 주위를 살펴봤을 때 결국 내 옆에 아무도 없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는 바로 이 어부처럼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지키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제작진행의 한채환, 기술의 박민우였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동화가 있는 아침. 안녕하세요. JBS 아나운서 김현진입니다. 이번 학기 JBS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에게 힘과 위로가 되는 동화들을 한 편씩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루도의 사자와 모기. 아주 먼 옛날 동물의 왕 사자와 조그만 모기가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모기가 자신의 피를 빨려고 하는 것을 본 사자가 크게 소리쳤어요. 뭐 하는 거야? 꺼져버려! 이 작고 초라한 벌레야. 뭐야? 내가 작고 초라하다고? 사자 너보다 몸집이 큰 곰도 내 앞에서 벌벌 떠는데. 모기는 기분이 나빠져 사자를 살살 약올렸어요. 뭐라고? 니까짓 게 곰을 떨게 한다고? 웃기지 마. 약이 잔뜩 오른 사자가 어흥 하면서 모기에게 다가갔어요. 그러자 모기가 콕 하고 사자의 콧등을 물었어요. 사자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나서 날카로운 발톱으로 모기를 잡으려고 버둥거렸어요. 그렇지만 요리조리 피하는 모기를 결국 잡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 몸에 상처를 내고 지쳐서 쓰러졌지요. 사자와의 싸움에서 이긴 모기는 우쭐해져서 숲속을 온통 휘젓고 다녔어요. 자기가 사자를 이겼다고 여기저기 떠들어대면서 말이에요. 그러다가 그만 거미줄에 걸리고 말았답니다. 오늘 이야기는 두 가지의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겉모습만 보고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것과 너무 자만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모기는 사자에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었지만 너무나 우쭐댄 나머지 거미줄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모기처럼 능력이 있더라도 겸손하게 행동한다면 사람들에게 더욱 인정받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멋진 하루를 응원하며 지금 제작의 이현민, 기술의 박용호, 진행의 김현진 아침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